중국을 국빈 방문 중인 이재명 대통령은 한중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해 양국 기업의 협력 강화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외교적 갈등이 있던 시기에도 교류를 멈추지 않았던 고려와 송나라 시기 벽란도를 언급하며 오늘날 다시 주목할 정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영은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중국 국빈 방문 계기로 열린 한중 비즈니스 포럼. 600여 명의 한중 주요 기업인이 참석한 가운데 이 대통령은 양국 기업인 간 교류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좋은 이웃은 천만금을 주고서라도 얻을 수 없을 만큼 귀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그 천만금보다 귀한 서로의 이웃입니다.
이 대통령은 그러면서 과거 고려와 송나라 시기의 벽란도를 언급했습니다. 900년 전 벽란도는 양국 문화적 성숙을 도모했고 외교적 갈등이 있던 시기에도 교류가 중단되지 않았다며 벽란도 정신은 오늘날 다시 주목할 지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상품과 사람의 이동을 넘어 기술과 가치, 문화와 신뢰가 함께 흐르는 협력. 변화의 바람 속에서도 연결과 소통을 멈추지 않는 협력의 자세가 우리에게 꼭 필요하겠습니다.
이어 한중 관계 회복에 있어 양국 기업인의 실질적인 경제 협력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제조업 분야와 문화적 교류에 협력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특히 우리 정부는 제조업 전반에 인공지능을 접목하고 있다고 소개하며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아울러 양국 기업인과 별도 간담회를 열고 기업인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시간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등 기업 총수들이 대거 참석했고 중국에서는 허리펑 경제 담당 부총리를 비롯해 200여 명의 기업인이 자리를 메웠습니다. 양국 재계가 공동 개최하는 비즈니스 포럼은 2017년 이후 9년 만입니다. KTV 최영은입니다.